오늘의 그만유. 안녕하세요, 레이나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신 분들의 보호자님들께서 사실 기다리시면서 배도 너무 고프고 많이 지치시잖아요. 그래서 좀 맛있는 걸 드셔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상담을 하면서 또 많이 여쭤보셨던 게 여기 주변에 음식점이 뭐가 있냐, 어디가 맛있냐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그동안 다니면서 좀 맛있게 먹었던 그 음식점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보기 싫거나 그런 건 아니죠? 부담스럽나? 저는 오늘 바지락 칼국수랑 개성 왕만두를 먹을 거예요. 아! 만두랑 칼국수 나왔어요. 일단은 칼국수 먼저 볼게요. 이게 바지락 칼국수거든요. 보시면 바지락 보여요? 바지락. 그리고 지금 들어보면 면이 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내가 젓가락질을 못하는 것도 있지만 아, 너무 많아가지고 들지를 못하겠어요. 무거워요, 무거워. 와, 와, 냄새. 자, 안에 보면 일단 이렇게 면, 그리고 이렇게 바지락, 그리고 이렇게 애호박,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제가 아직 국물을 아직 안 마셨거든요. 면만 먹었는데 국물 맛이 다 배어 들어있어요. 그래서 면만 먹었지만 대충 아, 국물 맛이 어떻구나 라고 느껴져요. 지금 국물을 먹어볼게요. 제가 이 국물 맛 때문에 이 집에 옵니다. 국물이 진짜 너무 깔끔해요.
아, 제가 처음 먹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 이거, 이 국물을 처음 먹는 순간 제가 그 말을 했었죠. 와, 이거는 해장각이다. 제가 사... 간도 딱 됐어요. 간이 아주 딱 됐어요. 야무지게 말아서. 와. 음. 가지가 한꺼번에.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아 맞다. 내가 이거 먹다 깜빡할 뻔했는데 이 만두, 만두 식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 아, 나 바본가 봐. 어떡해. 자, 만두 보여드릴게요. 만두 갑니다. 우와, 육즙 나왔어. 우와, 어, 보여요? 어, 육즙 나오는 거? 와, 샤오롱바오가 부럽지 않어요. 않아요. 와. 자, 여기다가 간장을 이렇게. 음, 이게 뭐지? 음, 이 만두가 특이한 게 뭐냐면 씹을 때 아삭아삭거려요. 안에 어떤 아삭아삭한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했더니 양파인 것 같아요. 양파. 이 양파가 식감이 살아있어서 만두를 먹을 때마다 아삭아삭거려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한, 이거 하나 더 내가 간장에 먹을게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김치랑 먹어볼게요. 끝장납니다. 야, 김치 색깔 보이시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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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 김치가 난 생각보다 김치가 커가지고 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랑 같이 먹어도 전혀 짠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음.
만두의 포인트, 양파예요. 음. 엄마 생각이 나네요. 우리 엄마가 만두를 되게 좋아하는데 음식을 입안 가득 넣는 걸 좋아해서 만두 한 개를 먹을게요. 갑니다. 만두 들어갑니다. 칼국수를 좀 편안하게 먹으려고 제가 바지락을 다 깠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깐 바지락 조개 껍데기예요. 와, 이거 한 그릇이 나올 줄이야. 이러니까 맛이 깊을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저는 이제 맛있게 마저 먹을게요. 음, 바지락. 밑에 여기 한 삼십 개는 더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김치 너무 맛있어. 칼국수에는 김치가 맛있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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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다. 아, 여기는 진짜 국물이, 와, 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싶다. 라프린에 오시는 분들 여기 꼭 와보세요.